안녕하세요, 로빈입니다. 경기도 하남 맛집 시리즈인데요. 내돈내산을 기본으로 여러 곳을 신중하게 평가하고 정말 좋았던 곳만 올리고 있습니다. 제7편 바로 소개 들어갑니다. 위치는 올림픽대로에서 하남 방면으로 달리다 하남 스타필드 도착하기 전 미사대로에 있는 곳입니다. 이미 많은 매스컴에 의해서 소개된 곳이기도 한 이곳의 이름은 동래복집 미사리점인데요. 동래 복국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식당 입구에는 각종 매스컴에 소개된 홍보물과 정말 많은 유명인이 찾아온 곳을 홍보하는 사인들이 즐비하기에 구경하는 것도 쏠쏠한 재미입니다. 실내를 들어서면 마치 식당이라기보다는 예전에 유행했던 카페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는데요. 이곳의 장점은 밀복, 활복, 생복 등으로 다양한 복요리를 가성비 좋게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할 메뉴는 다양한 복요리를 맛볼 수 있는 복 세트인데요. 모든 메뉴에는 솥밥이 제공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기본 반찬으로 갓김치와 배추김치, 그리고 무말랭이 무침, 더불어 연두부가 제공되는데요. 무엇보다 복집에서 빠지면 섭섭한 복껍질 무침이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각종 채소와 함께 무쳐진 복껍질 무침이 정말 쫀득쫀득한 게 입맛 돋워주는 에피타이저 역할을 충실하게 해주는데요. 모자란 분들에게는 리필도 가능합니다.
미나리 향수.
처음으로 등장한 메뉴는 복불고기인데요. 버섯과 부추, 미나리가 소스에 샤워한 복어와 함께 나오는데요. 한눈에 봐도 싱싱한 재료라는 것을 확인 가능해서 좋습니다. 일하시는 분들이 틈틈이 오셔서 완성될 때까지 봐주시는데요. 푹 익게 되면 채소부터 먼저 맛보면 됩니다. 소스에 잘 볶아진 채소에서 향긋한 향이 올라옵니다. 역시 싱싱한 재료로 만든 요리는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복어도 퍽퍽하지 않고 부드러운 것이 양념의 감칠맛과 더해져서 목 넘김이 부드럽네요. 이어져서 나오는 메뉴는 복튀김인데요. 말 그대로 겉바 속촉의 튀김옷의 바삭바삭한 고소함과 촉촉한 복어의 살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외에도 새콤달콤한 소스가 입혀져 나오는 복탕수가 저같은 초딩 입맛에는 정말 좋았는데요. 바삭함과 촉촉함에 새콤함과 달콤함까지 곁들여지니 이거 계속 손이 갑니다.
드디어 주메뉴인 복지리가 나왔는데요. 서두에서도 말했듯이 싱싱한 채소와 함께하는 복지리이기에 보기에도 시원한 맛이 느껴집니다. 미나리가 푹 익을 때까지 잠시 기다리다 보면 함께 먹을 잘 지어진 솥밥이 나오는데요. 밥은 역시 금방 지어진 밥이 최고인 밥인 것 같습니다. 알뜰하게 그릇에 옮긴 후 누룽지 만들 온수까지 부어주면 복지리 먹을 준비 완료인데 밥맛도 참 구수합니다. 자, 이제 복지리 맛을 한번 볼까요?
근데 미나리가 너무
먼저 잘 익은 채소부터 먹는데요. 미나리의 시원함은 말해 못하겠습니까? 해장에 좋은 콩나물까지 곁들여서 먹는 미나리의 맛은 입안을 풍성하고 시원하게 만들어주네요. 자, 복지리 하면 국물 맛인데 한번 맛을 볼까요?
아, 좋다.
시원한 채소와 함께 복어의 자연스러운 감칠맛이 배어나와서 시원함 그 자체네요. 맞습니다. 복지리는 정말 시원한 국물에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 국물 속의 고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장을 찍어서 맛보는 복어살은 담백하면서도 깔끔했습니다. 정말 바람 부는 날이나 추운 날에 생각날 것 같은 복지리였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으로 큰 힘을 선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맛있는 음식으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